Going down. 오빠 내장 다 먹을 거야? 아직 고민?
네가 먹으라니까.
아니야, 나는 해장국 먹을 거야.
네가 먹어.
<laughs> 아니, 아니.
왜 그래?
아. 어, 안녕하세요.
예. 너무 덥죠?
네.
예.
바닷가 가서 물 담가요.
그래도 더울 것 같아.
아, 담근 게 낫지요.
제주도 사시는 분들은 여름에 어떻게 나요? 바닷가 가요?
여름에요?
네.
원래 일상도 사요. 그래서, 그래서 저기보다는, 저기 육지보다는 덜 더운 거죠.
그런가?
예, 덜 더워요. 이리 콱 맥혀 있어서 그러지, 나가면은 괜찮아요.
아,
여기서 제일 가까운 데가 이호테우 쪽인가요?
예, 이것저것 제일 갖고 와요. 담갔다 와요. 왜냐면, 뭐, 그, 그뭐, 가 안에 있으면 뭐 하시, 호텔 안에 있으면 뭐, 호텔에서 뭐 나와요?
안 나와요.
어, 안 나오니까 들어가야지. 갔다 와야지. 애월, 애월 같은 데는 지금 사람이 좀 바글바글 했을 거고.
네. 좀 사람 없, 없고 좋은 데는 없어요?
근데요? 이쪽, 그거 저쪽으로 이제, 동쪽으로 가면은 뭐, 김녕 그런 쪽으로 가면 사람들 별로 없죠.
아, 음,
근데도 이 바닷가 쪽은 그나마 사람들이 좀 있다고 봐요.
그쵸. 어,
예.
음.
해안도를 보면은 무지개 해안이라고 있어요. 바로 위에 올라가면은 도두봉이라고 있어요.
네.
거기 보면 드라마 탄달리, 탄달리도 찍은 그 장소가 하나 있어요.
아,
현재 해장국 데려다줘요?
네, 일단은 산지를 가야 돼요.
이제 먹, 먹어야 되니까.
<laughs> 네.
지금 가는 데서 이호테우까지 하면은 한 몇 분 안 걸리는데?
아, 그래요?
예.
안녕하세요.
예, 많이 찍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바로 이호테우 갔다가
바로 가. 아저씨 덕분에 완전 급으로. 이호테우 생각 아예 후보에도 없었는데.
어, 나도 갑자기 생각이 났어.
있었어? 어, 애월은 또 너무 멀고, 함덕도 멀고.
해장국 어디 드릴까요?
네.
여기 해장국이에요.
네.
네. 여기 내장탕.
네.
여기 날계란이나 소스 필요하시면 셀프코너 이용하세요.
네.
좋아하시면 넣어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입천장 조심해야 되겠다. 맛봐봐봐. 진짜 많다.
게장 향이 있다.
아, 그래?
어, 근데 너, 너 이렇게 뜨겁냐, 오늘?
발등도 뜨거워. 아우. 어. 어, 근데 피하래. 무더위 쉼터래. 네, 감사합니다. 네. 한적하네.
사람 오늘 없네. 원래 항상 뭐 서퍼들 엄청 많은데 원래?
아, 오늘 뭐 바, 파도가, 어.
파도가 없어서 그래.
아니, 파라솔도 너무 텅텅 비었는데? 우와, 크로스핏이 있어? 우와.
남자들하고 그다음에 몸매 좋은 여자들 많아.
<laughs> 여기에? 근데 아무도 없나?
아예
우와, 여기 너무 좋겠다. 바다 보면서 운동하는 거잖아. 와, 멋있다. 나는 무슨 카페인 줄 알고 봤는데 아니었어. 어, 어디 들어갈까? 이게 다 타는 거지?
아직 시즌이 아니어서 그런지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칠월인데 사람이 없어서 이러나? 문 연 거야? 안 하네.
안 하네.
어. 자리는 참 예쁘다. <laughs> 더워서 그렇지. 근데 이쪽은 진짜 카페가 많이 없구나. 털보 아저씨야?
근데 뚱뚱한 사람 털보가 아니야. 인심 좋은 털보가 아니야.
아, 그래?
어,
앞잡이 털보야?
무뚝뚝한 털보였어.
아, 한 시 반이면 고진데.
어.
아침에 해장국 먹으러 나왔다가 지금 해수욕장 왔는데 밖에 나갔다 오더니 배낚시를 <laughs> 가보자고 명함을 받아왔어요. 한 군데는 한 시 반에, 지금 열두 시 오십 분 돼가는데 한 시 반 출항이고, 한 군데는 너무 더우니까 네 시 출항이라고 하는데 어쨌건 한 시 반이나 네 시나 뜨겁긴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커피 마시다가 지금 갑자기 지금 선크림도 안 가지고 오고 아무것도 안 가져와가지고 일단 편의점에 뭐 파는지 찾아본다고 갔거든요. 음, 배 멀미가 나진 않겠지? 밖에 보니까. 어, 지금 씨유에 갔는데 뭐 팔토시랑 뭐 선크림 이런 거 판다 그래가지고. 아, 사, 에, 사장님 저희 한 한 시 십 분까지 갈 수 있는데 그래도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완전 무장. <laughs> 진짜 완전 무장이다. 아, 근데 나는 더 답답하긴 해. 더워. 머리 때문에 덥나? 완전 무장을 하고 배낚시를 가보겠습니다. 우와. 뭐야? 너 어떻게 빼야 돼? <laughs> 놓칠 것 같아. 오, 파닥거린다. 물에, 물에 넣어놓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빼줄게. 자, 뒤로 와. 자, 잠깐만. 와, 뒤로 와.
얘는 뭐예요?
우럭이에요, 제주 우럭.
아, 우와. 아. 우와.
자, 그대로
아, 살아있다, 그치?
응?
아.
어, 분발해야 돼.
음.
아, 근데 배멀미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들은 못 하겠는데? 근데 탄 사람들 중에 배멀미를 나만 하긴 했어. <laughs> 다 괜찮았죠. 심지어 애기들도 다 괜찮았어.
응, 다 너만 그랬어.
나만 그랬어. 아, 참다가 참다가 죽겠더라고. 근데 한 번 그 멀미나기 시작하니까 앉아도 숙여도 일어서도 계속 그러더라. 근데 그쪽 지역은 우렁이 대다수인가 보다.
응,
아까 아저씨, 그 선장 아저씨가 하는 말 들었어? 원래 되게 많이 잡히는데 수온이, 날이 너무 더우니까 수온이 올라가가지고 고기가 물지를 않는다고.
응, 응,
좀 그럼 선선해지면은 더 재밌긴 하겠다. 계속 잡히면. 그래도 아침보다 사람들 좀 많아졌다.
응. 덜 더워서 그런가.
그래도 팔월이 돼야 피크인가? 나는 칠월도 성수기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여유롭네? 굉장히 아무튼 귀한 경험이었다. <laughs> 별 경험을 다 했다. <laughs> 해장국 먹으러 아침에 나왔다가 다시 생각해도 어이없네.
택시 아저씨 때문에.
<laughs> 아, 이호태우 가라고 가라고 하시는 바람에 왔다가 커피 한 잔 하다가 갑자기 배낚시 갔다가 <laughs> 배 그물에 걸렸다가 아, 이제 좀 가서 씻고 좀 쉬, 쉬자. 그지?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왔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그 첫 입에 그 육즙, 그치 오빠? 사장님이 꺼줘야 맛있었는데 사장님이 꺼줘야 맛있는데 계시네.
어?
다행히. 네.
빨랐다.
제가 또 영상 봤거든요, 올려주신 거.
에?
영상 올리신 거 제가 봤거든요.
어, 아 정말요?
네.
<laughs> 아, 너무 맛있었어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이거 너무 감사하다고.
<laughs>
가다가 어 이포당 나왔어요. 이제 이렇게 치다 보니까 저도 봤거든요.
아, 그래요? 어.
응.
근데 스타트부터 다 봤어요.
맞다. 아, 퇴근하고 출발한, 맞아, 그거였다. 사월 달이었네. 그 사이에 저희가 한 번 더 왔었거든요.
어, 네네.
아, 여기 제주도를. 근데 그때는 저기 함덕 쪽을 갔었어요.
어,
먹는 거마다 다 실패해가지고.
그때 뭐 올렸어?
<laughs> 안 올렸지.
막 그 김치찌개에다가 요거 다 한 숟갈 넣고 끓이면서 짜글이처럼 드시면 더 맛있을 거예요.
어.
저도 이거 단골 손님 때문에 알게 됐어요.
어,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더 감칠맛 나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맛있어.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기본 찌개도 진짜 실해.
응?
기본 찌개도 실해.
응. 이거 넣어서 먹어볼까?
오빠 괜찮을까? 괜찮을까? 그게 뭐야 근데?
한번 시도 한번 해보. 나도 이거 속젓.
다대기 같은 건가? 여기 단골 손님이 추천해주신 레시피래요. 사장님이 말씀해주셨어요. 짜글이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찌개를 먹으면 더 맛있다 그래가지고.
이게 원래
어, 큰 변화가 없네. 아니면 얘를 더 끓여야 되나 봐.
어, 짜글이처럼.
응, 응, 응.
아까 뭐 속 안 좋다고 했던 애 누구냐?
<laughs> 배멀미를 이제 고개로 누르는 거지. 아까 지옥을 맛보고 지금 다시 천국으로 왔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아침 조식으로 해장국 먹고 지금 저녁이야. <laughs> 버섯 먹어도 되지, 오빠?
어?
버섯 이거 지금 먹어도 되겠지?
어? 이거 진짜 좋네.
느껴져?
쌀밥에 먹으면 진짜 맛있긴 하겠다.
그치? 이거는 쌀밥이야.
하나도 안 비리고.
이거랑 속젓 비빔밥?
우리 그때 볶음밥 먹었어.
그때 먹어봤잖아. 뭐?
갈치속젓 볶음밥이었던 것 같아.
이거 오셨으니까 이거 서비스로 한번 드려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우와.
<laughs>
사장님 그때 저희가 먹은 게 볶음밥이었죠?
네.
볶음밥. 속젓이 하나도 안 비리고 맛있어요.
아, 그래요?
응.
이거 진짜 맛있네요.
저 이것도 넣었어요.
어, 넣으셨어요?
넣었어요.
넣고 원래 고추랑 밥까지 넣어야 약간 짜그리식으로 돼요.
<laughs> 음. 와, 두께가 미쳤는데? <laughs>
저희 나름 이거 껍데기도 인기가 많아요.
아, 그냥 익히 보던 껍데기의 비주얼이 아닌데? 안 먹어도 이미 맛있을 것 같아. 우와. 음. 음, 디저트가.
이렇게
우와. 어. 이거 위에, 위에 뭐야?
콩가루예요.
헉, 맛있다.
잘 익은 콩가루.
너무 맛있네.
와,
이거는
깜짝 놀랐네. 나 생각 맛이, 맛이 아니어가지고 놀랬어.
좀 껍데기는
껍데기도 부드러워.
깜짝 놀랐어.
와.
매운 거 좋아하시나요?
네. 저, 아, 아, 저는 좋아하는데 오빠는 못 먹어요.
이 친구는 좋아하는데. 아니, 저도 항상 도전을 해요.
<laughs>
이 정도까지는 괜찮을 거예요.
아, 근데 껍데기 저
안 드세요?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왜냐면
와, 와. 껍데기 진짜 완전 추천. 내가, 어?
껍데기가 있어? 아, 있구나.
아니, 진짜 내가 상상한 맛이 아니었어. 두께가 이렇게 두꺼운데. 아니, 디저트처럼 생겼어. 그치?
이렇게 끓이면 전분이랑 좀 밥 정도 나와가지고 좀 끈적끈적해지면서 좀 맛있거든요.
어, 음, 콩가루 더 입혀가지고. 음, 콩가루도 맛있네. <laughs>
뭐가?
콩가루 자체도 맛있고 껍데기도 맛있고 이 합도 좋고. 뭐야? 이거 비주얼도 와. 갈치 속젓 비빔밥을 시켜봤는데 안 먹어봐도 맛있을 것 같아. <laughs> 나 이거 좋아하거든. 이렇게 계란 이렇게 반숙 돼 있는 거. 스르륵 하는 거. 속젓 장난 아니다. 음. <laughs> 술 먹는 사람한테 이게 짱이야? 먹어봐봐. 오. 음. 음. 비빔밥도 맛있다. 이건 찌개는 기본으로 나오니까 밥만, 공깃밥만 시켜가지고 넣으면 되네. 그러면 이 술밥 짜글이처럼 만들어서 먹을 수가 있어요. 음. 맛있네. 맛있다.
감칠맛이 더 맛있어.
어, 사자맛처럼 이 갈치속젓에 지금 빠졌어. 모든 그 빈틈을 다 채워주는 느낌이지.
진짜.
그래?
어?
어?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고추랑 같이 올려서 먹어볼까? 음! 찌개랑 속젓의 만남. 아, 근데 진짜 맛있다.
파도가
그 단골분 엄청난 걸 발견하셨네.
진짜 맛있어.
어. 진짜 짜지도 않아.
짜지 않아.
원래 보통 짜글이 하면은 국물이 졸아들면서 짜줘야 되는데 짜지도 않아. 아니, 진짜 먹으면서 <laughs> 감탄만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 어? 이게 킥이네.
어, 이거 맛있어.
귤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다. 아, 나 근데 이 앞에 그 신비복숭아 진짜 맛있었는데. 나 원래 복숭아를 좋아하니까. 달다.
와, 후식까지 먹었네. <laughs> 네?
짜글이 다 드셨어요? 짜글이 다 드셨어요?
네. 근데 짜글이가 진짜 신의 한 수였어. <laughs>
나중에 오시면
네, 또 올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한 삼 개월 만에 왔는데 근 삼 개월 동안 먹은 것 중에 제일 만족스러웠죠, 오빠? 진짜 배부르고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기대가 크면은 <laughs> 실망이 큰 법인데 더 맛있었어. 그래도 좀 오후 됐다고, 아니 밤은 밤인데 해가 아직 안 떨어졌는데 조금 아까보다 그 뜨거운 기는 좀 사라졌다. 아, 오르막 올라가야 돼? 우리 아까 이렇게 내려왔었어?
어,
여기에서 호텔까지 걸어서 한 아까 십삼 분?
십사 분.
십사 분. 택시 타면 사 분. 그래서 아까 올 때도 걸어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배가 너무 불러서 아, 나 아까 좀 나올 때는 선선했었는데 바로 덥네. 며칠 전에 여기 근처에서 밥 먹고 지나가다가 봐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다시 왔어요. 되게 넓게 야장으로 돼 있어서 밤늦게 오니까 덥지도 않고 바람도 살살 불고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어, 안에도 있구나. 다 근데 매운 거다, 오빠. 그치? 아니면 막 순살가라아게 막 이런 거. 오, 대형 선풍기가. 이런 분위기예요. 이렇게 밝게 빛나고 있으니까 지나가다가 보이지. 오, 오빠 좋아하는 분위기지. 여기 딱 바, 바다까지 샥 있었으면은.
짱이지.
그지? 바다뷰가 아쉽긴 하다.
근데 여기 바다랑 가깝잖아. 리젠트 마린 아까 보이던데? 여기가 바다야.
그러니까 이, 어, 넘어가면 탑동 거기, 어, 이따가 호텔 가기 전에 한 번만 이렇게 슉 걸어갔다가 가도 되겠다.
여기가 바로 이제 바다야. 이제 거기서 수영해도 되고.
거기 저 <laughs> 수영은 안 돼요.
아, 너!
아니, 맵겠죠?
와, 매운데?
맵다.
응.
어, 맵다. 뭐, 뭐, 아, 매워. 사이드 같은 거 없어도 돼?
매운데?
어.
아, 매운 거 이렇게 못 먹진 않은데 좋아하는데 너무 매워요. 이것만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치킨 가라아게를 하나 더 시켰어요 지금. 아, 김말이 하나 먹어야 되겠다.
너희 받으면은
아, 뜨거워서 다 매워. <laughs> 진짜 맵다.
어,
나도 정신을 못 차리게 매웠어. 아, 탔나? 모르겠어. 탔나? 탄 거 같기도 하다.
내가 탔어.
응.
아, 내가 탔다고. 내가 빨갛다고.
오빤 빨개. 나는 발리에서 탄 이후로 빨개지는 게 아니라 그냥 까매지잖아. 아, 근데 그때 발리 갔을 때 <laughs> 그 완전 우리 다 익어가지고 그 찐 알로에 바른 거 생각난다. 거기 울루와뚜에서 줬잖아. 진짜 아팠는데.
연기.
선풍기 고정해드렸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신 차려라. 포장했는갑다.
<laughs> 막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laughs> 술 좀 깨시라고.
어.
사람들이 있네. 와, 색깔이 진짜 오묘해. 우와. 되게 예쁘게 찍히는데? 와. 와, 진짜 밝다. 편의점에서 이러길래 사왔어요. 음, 되게 부드럽다. 음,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애기들도 좋아할 것 같고 아침에 먹기에도 전혀 부담 없고. 음. 오늘도 어제랑 비슷하게 덥겠지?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고래를 처음 보는 것 같아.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이렇게 오랜만에 꼬리를 흔들지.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